요즘 당뇨 전 단계나 혈당 조절 걱정되시는 분들 많죠? 식사 전에 이 음식 한 줌만 챙겨도 혈당, 체중, 콜레스테롤까지 같이 잡을 수 있습니다. 미국과 전남대 연구팀이 당뇨 전 단계인 과체중 성인들에게 이 음식을 하루 세끼 식전마다 이십 그램씩 먹게 했어요. 삼 개월 뒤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. 허리 둘레가 줄고 체중과 비엠아이가 감소했습니다. 공복 혈당, 당화 혈색소까지 내려갔죠. 참여자 네 명 중 한 명은 정상 혈당 범위로 돌아왔습니다. 게다가 같은 기간 콜레스테롤 수치까지 개선됐습니다. 심장 건강, 피부주름 완화, 근육 회복, 장 건강까지 모두 효과가 입증된 음식입니다. 어떤 음식일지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세요. 바로 아몬드입니다. 아몬드 한 줌 스물세 알이면 비타민 E가 하루 권장량의 육십 퍼센트, 단백질, 마그네슘, 식이섬유까지 풍부하죠. 특히 불포화 지방이 많아서 혈관을 깨끗하게 도와줍니다. 식전에 아몬드 한 줌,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을 바꿉니다.